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이렇게 화면이 안 나와서 저희가 출장을 갔고요. 아시다시피 이렇게 화면이 안 나오는 거는 다양한 증상이 있죠. 메인보드, 그래픽카드, 메모리, 그 다음에 접촉불량, 모니터 고장, 이 많은 증상 중에서 상담만으로 확인하기는 솔직히 힘들어요. 그래서 출장을 가게 됐고요. 저희가 항상 심각한 고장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키보드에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요. 전원 켰을 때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, 이 상황에 따라서 컴퓨터 상태는 굉장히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. 특히 불이 안 들어올 경우는. 케이스를 딱 봐도 느낌이 오시죠? 원래 튜닝용인데요. 저희가 아는 그 지인분도 이걸 쓰시는데 컴퓨터 가격만 500만원이에요. 그만큼 튜닝용으로는 많이 알아주는 제품이고요. 이 컴퓨터는 그렇게 심하게 튜닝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간단간단하고 쿨링, 시스템 쿨링이 좀 잘 돼 있는 것 같고요. 자세한 거는 저희도 본체 뚜껑을 열어보고 확인을 해야 돼요. 저희가 가장 먼저 해보는 작업은 메모리 접촉 불량이죠. 메모리를 세게 누르면서 살짝씩 흔들어주면 거의 90% 이상은 다 다시 들어와요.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이 안 됐어요. 그리고 파워 쪽 문제일 수도 있고, 이 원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찾으면서 진행을 해야 돼요. 그 중에 간단하게 조치할 수 있는 부분부터. 바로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로 세게 누르면서 살짝씩만 흔들어 봤어요. 그런데 여전히 해결은 안 됐고요. 이제 해볼 수 있는 거는 딱 하나예요. 메인보드 고장인지 아니면 뭐 CPU 쪽 문제인지 이거고요. 저희가 아무것도 장착이 안 된 상태에서 부터 이제 점검을 시작하거든요. 파워는 당연히 중간에 한번 점검을 했겠죠. 제대로 출력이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했고요. 그리고 이제 비싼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이 밑에 쪽에 메인보드 테스터기가 있어요. 메인보드 테스터기, 이걸로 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부품을 하나하나씩 다시 조립을 하면서 메인보드에 테스트의 남바를 확인하면서 이제 진행을 해봤는데요. 다행스러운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빼고 진행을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단지 재조립만 했을 뿐이에요.
그런데 이렇게 화면이 나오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 어딘가 모르게 뭐 슬롯이나 아니면 뭐 접촉 부위에 어딘가에 접촉 불량이 있었다는 거고요. 그거를 이제 부품을 뺐다 꼽았다 하면서 아마 저희가 의도치 않게 찾아냈는데요. 이후부터는 뭐 문제가 없었어요. 저희가 이렇게 켜진다고 해도 항상 테스트 하는 게 있어요. 켜진 상태에서 컴퓨터를 살짝 한두 대 때려봐요. 만약에 그 상태에서 반응을 해버리면 그거는 진짜 접촉 불량이 심각한 거고요. 만약에 그래도 멀쩡하다 그러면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각종 성능 테스트까지 다 해보고 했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대로 이제 사용을 하시기로 하셨고, 게임도 잘 실행이 되고요. 현장에서 바로 조치를 해드렸어요.